자, 여러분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식빵의 WOW 스토리 썰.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오닉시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닉시아 하시면은 여러분 먼저 생각나시는 건 뭐죠? 역시나 영웅 하스스톤에 나오는 오닉시아. 무려 어디 갔죠? <clears throat> 전설카드 중에서도 랭대에서는 잘 안 쓰이지만 투기장에서는 굉장히 멋진 활약을 해주는 오닉시아. 그쵸? 일단 우리 오닉시아 전투의 함성, 내 하수인을 공간이 다 찰 때까지 새끼용을 소환합니다. <clears throat> 오닉시아는 여군주 카트라나 프레스톨로 변신한 채 오랫동안 스톰윈드 의회를 조종했습니다. 저 커다란 날개와 비늘을 보면 누구라도 알아챘을 거라고 생각하시죠? 자, 지금 들려드릴 이야기는 과거에 WOW가 처음 출시됐던 시절의 이야기. 공격대 40인 공격대이던 시절, 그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오닉시아는 데스윙의 딸입니다. 데스윙은 어떤 친구죠? 원래 아제로스 행성을 지키던 5대 위상 중에 하나였죠. 하지만 고대 신의 이제 뭐 속삭임에 타락을 하고 나중에는 뒤통수를 치고 내가 힘 그 자체다 라고 하면서 아제로스를 불태웠던 친구예요. 그 이전의 이야기입니다. 대격변 훨씬 이전의 이야기. 오닉시아라는 친구는 데스윙의 딸로서 용이에요. 하지만 용들은 전통적으로 인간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알렉스트라자도 멋진 예쁜 인간 역해 변신했잖아요. 자, 오닉시아는 여군주 카트라나 프레스톨이라는 아름답고 기품 있는 여자 귀족으로 변신합니다. 믿으세요. 여군주입니다. 머리가 긴 것이 그 증거죠. 뭐라고요? 구울 같다고요? 믿으세요. 허수아비 골렘 같다고요? 아니에요. 적어드릴게요. 여, 군, 주. 됐죠? 자, 여기 디테일 좋습니다. 군주의 상징인 또 지팡이. 자, 오리지널 시절 스톰윈드를 가보셨던 분은 기억하실 겁니다. 스톰윈드에 들어갔습니다. 빰 빠바밤 빰 엄청 웅장한 음악이 우리 유저들을 맞이해 줍니다. 정말 처음 스톰윈드를 들어갔을 때 그 웅장한 음악을 저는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스톰윈드 음악 틀어드릴게요.
예, 지금도 잊을 수 없는 그 웅장한 스톰윈드의 음악. 자, 스톰윈드에서 대운하가 파져 있어요. 대운하를 보면서 우와, 음악을 보면서 우와, 스톰윈드 성문 입구에 동상으로 세워져 있는 드레노어 원정대의 그 동상을 보면서 압도적인 위압감 우와! 그러고 딱 왕궁에 들어가 봤어. 왕궁에 들어가 봤더니 오, 누가 있냐면은 칼과 방패를 들고 있는 대군주 볼바르 폴드라곤, 대영주인가 뭐 그럴 거예요. 그리고 여군주 카트라나 프레스톨, 그 사이에 누가 있죠? 꼬마 안두인이 나자바바라 하면서 뛰어다니고 있어요. 이때 안두인 나이가 8살인가 7살인가 그랬을 거예요. 나자바바라 막 숨바꼭질하고 있어요. 왕은 어디 갔죠? 없어요. 왜 스톰윈드의 국왕인 바리안 린은 어디를 가고 꼬마 안두인이 금찬이 마냥 갱킹을 다니고 있었을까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스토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여군주 카트라나 프레스톨은 어떤 짓을 했냐면은요, 2차 대전쟁, 인간과 오크의 2차 대전쟁이 끝난 시점에 스톰윈드로 숨어듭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변신해서 스톰윈드의 귀족 사회로 잠입을 해요. 그리고는 용의 그 무시무시한 마력, 정신지배를 통해서 다른 귀족들을 모두 자신의 정신지배를 통해서 자신의 그 편으로 만들어요. 그리고는 순식간에 여군주의 자리에 오릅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정신지배가 되지 않는 두 사람이 있었으니 그 첫 번째 사람은 국왕인 바리안 린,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은 대영주 볼바르 폴드라곤. 예, 바리안 린은 엄청난 무력의 소유자였고 엄청난 정신력의 소유자였어요. 정신지배 면역. 볼바르 폴드라곤도 그러했습니다. 이 친구는 나중에 심지어 리치킹까지도 하시는 분이죠. 그 대사가 정말 멋졌죠. 마지막에 리치킹의 심장을 꽂아 넣으면서 리치킹이 죽자 수많은 undead scourge들이 막 이렇게 막 광폭화 되잖아요. 누군가는 저 scourge들을 통제해야 돼. 그래, 그 임무는 내가 맡겠다. 스스로 리치왕이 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리치왕의 영혼을 빼앗기는 그 순간까지도 끝까지 자신을 놓지 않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라. 가서 리치킹은 죽었다고 전해라. 그리고 볼바르도 함께 죽었다고. 정말 멋진 분. 이분은 이미 이 시절부터 정신지배에 면역이 되어 있던 분이었어요. 아무튼 오닉시아는 여군주로 변신해가지고 모든 귀족과 국왕들을 정신지배해가지고 자기가 스톰윈드를 지배하려고 했는데 국왕이 지배가 안돼. 정신지배가 안돼. 그러자 어떻게 합니까? 국왕의 정신을, 멘탈을 부시기 위해서 어떤 일을 계획합니다. 당시의 스톰윈드는 오크와의 대전쟁을 통해서 여러 여기저기 막 폐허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스톰윈드를 재건하기 위해서는 건축을 다 해야 돼. 예. 대운하도 파야 되고 뭐 왕궁도 지어야 되고 성벽도 쌓아야 되고, 그걸 위해서 석공조합에 굉장한 힘을 빌리죠. 석공조합에서 거의 정말 전폭적인 지지를 통해서 스톰윈드 왕궁을 새로 건축하고 성벽을 쌓고 수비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해줘요. 그리고는 이제 석공조합에서 자, 이제 돈 주세요. 어차피 자본주의 사회 아닙니까? 저희가 퀘스트를 완료해 드렸으니 보상을 주세요. 그러자 줄 돈이 없어요. 왜? 오닉시아가 재경부 장관이랑 저기 여성가족부 장관이랑 뭐 기획재정부 장관이랑 다 정배해가지고 왕실의 재정을 파탄내놨어. 줄 돈 없는데 미안. 그러자 석공조합 일원들은 난리가 나죠. 돈 내놔라! 돈 내놔라! 막 데모를 해요. 데모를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왕비인, 인자한 왕비였던, 정말 인자하고 아름다운 왕비였던, 즉 바리안 린의 마누라 왕비인 티핀 린, 예, 티핀 린이 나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요. 예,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면 됩니다. 그걸 말이라고 하느냐! 라면서 석공조합에 누군가가 던진 돌멩이에 왕비인 티핀 린이 돌에 맞고 비명횡사를 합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아끼고 자신의 반쪽이었던 왕비 티핀린이 그렇게 유명을 달리하자 국왕 바리안린은 정신줄을 반쯤 놓아버립니다. <clears throat> 그러자 오닉시아는 때는 찬스, 지금이 찬스, timing is now. 석공조합이 반란을 일으켰다. 모든 우리 왕국의 모든 지역들은 빨리 스톰윈드로 지원군을 보내라. 붉은 마루산맥, 그늘숲, 서부 몰락지대 전부 이쪽으로 군대를 집결을 시킵니다. 스톰윈드의 치안은 탄탄해졌죠. 석공조합은 어떻게 하나요? 스톰윈드에 막 군인들이 몰려오니까 안되겠다, 도망가자. 석공조합의 수장인 에드윈 밴클리프, 그 유명한 에드윈 밴클리프를 중심으로 데피아즈단을 결성해서 서부 몰락지대에 있는 죽음의 폐광으로 숨어듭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붉은 마루 산맥과 그늘숲과 서부 몰락지대에 있는 군인들이, 병력들이 전부 스톰윈드로 집중이 되자 이쪽은 병력이 비어요. 구멍이 생기죠. 그러자 검은 바위 오크들이 쳐들어오고 늑대 인간들이 쳐들어오고 여기에서는 데피아즈단들이 막 쳐들어옵니다. 사방에서 난리가 나요. 아, 그래서 그런 거, 예, 그러니까요. 처음에 WOW 시작했으면은 오리지널 때 퀘스트 하면은 처음에 20레벨 때쯤 돼가지고 붉은 마루 산맥 가면은 집정관 솔로몬이 뭐라고 그럽니까? 여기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검은 바위 오크가 쳐들어와가지고 지키질 못하겠어요. 빨리 스톰윈드에 지원군을 요청해 주십시오. 편지 들고 뛰어갑니다. 편지 들고 뛰어가면은 여군주 카트라나 브레스톨이 뭐라고 그러죠? 알아서 하세요. 그늘숲에서 난리가 나요. 그늘숲에서도 늑대 인간들이 쳐들어옵니다. 도와주세요. 빨리 스톰윈드에 편지를 보내세요. 뛰어갑니다. 그러자 카트라나 프레스톨은 알아서 하세요. 서부 몰락지대에 있는 민병대 대장이 도와주세요. 막 또 편지 들고 뛰어가요. 그럼 뭐라고 그러죠? 카트라나 프레스톨이 모든 악의 축은 데피아즈단이군요. 데피아즈단을 해치우세요. 무려 오닉시아가, 즉 그 시절에는 오닉시아인 줄 아무도 몰랐어. 그냥 왕궁에 있길래 여군주 카트라나 프레스톨이라고 돼 있길래 아, 이분은 우리 스톰윈드의 짱짱 중요한 인물이구나. 저분이 없애라고 하면은 저 데피아즈단은 나쁜 놈들이야. 좋아, 가자. 게다가 퀘스트템으로 파랑색 아이템도 줬어. 정말 최고. 우리 유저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신나서 쫄래쫄래 여기 데피아즈단 목 따러 가실 분, 밴클리프 잡으러 가실 분 막 파티 모아가지고 죽음의 폐광을 가서 에드윈 밴클리프의 목을 따죠. 그때 밴클리프가 마지막에 뭐라고 그럽니까? 기억나시나요? 어리석은 놈들, 우린 정의의 수호자란 말이다. 그때는 몰랐어요. 밴클리프의 그 말이 사실일 줄은. 밴클리프는 그 말을 단말마의 비명으로 남기고 수많은 유저들의 손에 쓰러져 아이템으로 변신하죠. 선장 그리스킨의 칼도 나오고요. 그렇게 해서 밴클리프 석공조합을 없앤 오닉시아는 두 번째 흉계로 이미 정신줄을 반쯤 놓아버린 바리안 닌을 분리를 시켜요. 어떻게 분리시키죠? 바리안 닌의 인성을 바리안 닌을 두 명으로 분리를 시켜요. 사실 말이 안 되지만 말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판타지니까.
굉장히 저돌적이고 용감하고 힘센 바리안 린의 인성을 분리시켜요. 얘는 로고시가 됩니다. 그리고 얘를 저기에 어디 던져버려요. 그리고 정말 바리안 린에게서 남아있는 정말 우유부단하고 왕비를 사랑하고 그런 정만 가득한 그 바리안 린을 껍데기로 데리고 있습니다. 이 로고시는 저기 칼림도어 대륙에 던져져 가지고 검투사로 살죠. 그리고는 검투사에서 검투사, 그러니까 즉 투기장에서 노예 검투사. 스랄도 옛날에 어렸을 때 노예 검투사였어요. 우리 바리안 린도 한 명이 두 명으로 분리되는 말도 안 되는 기적을 통해서 용감한 쪽의 바리안 린은 무적의 검투사가 되어서 투기장을 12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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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기장만 갔다 하면 12승이었어요. 그때 로고시랑 같이 했던 전, 드, 도, 전드도 조합이었죠. 그 도적이 누구였냐? 발리라. 맞죠? 예, 이분이 발리라였죠 아마. 그 도적이에요. 무적의 12승. 갔다 하면은 최고사령관 대장군. 떴다 하면 12승. 드루이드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예, 그렇게 해서 투기장에서 이름을 날리다가 호드 유저들은 이 로고시를 통해서 오닉시아 퀘스트를 만나게 되고요. 얼라이언스의 스토리는 검은바위 나락이라는 인던을 갔더니 감옥에 누가 갇혀있어. 무려 하사관 윈저. 잘 들으세요. 사령관도 아니고 대장군도 아니고 중장도 아니고 소장도 아니고 병장도 아니고요. 그냥 하사관 윈저예요. 나는 그냥 검은바위 나락에 이제 갔는데 얘가 있길래 구해줬어. 구해줬더니 자기를 호위해달래. 오케이, 호위해줬어요. 그랬더니 뭔가 퀘스트가 막 연계가 되는데 되게 귀찮아. 엄청 귀찮은 퀘스트였어요. 막 인던을 막 계속 들어가야 되고 엄청 귀찮은 스토리인데 얘가 그럽니다. 마지막에 왕궁에 오닉시아가 있다. 카트라나 프레스톨은 가짜다. 마지막에 우리 윈저랑 같이 스톰윈드 왕궁으로 걸어갑니다. 그러자 치안대장 이름이 누구죠? 치안대장이 딱 가로막아요. 정문 앞에서 반역자들은 멈춰라. 치안대장 이름이 누구였더라? 아무튼 치안대장이 멈춰라. 어딜 칼을 들고 왕궁을 들어오느냐. 그러자 윈저가 뭐라고 그럽니까? 이 치안대장이랑 윈저도 되게 친했어요. 예전에 안두인 로서경이라고 전설적인 아주 얼라이언스의 대장군이 있었죠. 이 대장군 밑에서 이제 같이 일하던, 예, 즉 같은 짬밥을 먹던, 예, 동료였어요. 친구여, 내 말을 믿어다오.
왕을, 국왕을 구출해야 된다. 그러자 이 치안대장이 난 자네를 믿겠네 하면서 딱 길을 비켜줍니다. 그러자 막 웅장한 스톰윈드의 음악과 함께 볼바르 폴드라곤과 하사관 윈저랑 같이 뚜벅뚜벅 스톰윈드 왕국을 걸어 들어가가지고 오닉시아 정체를 밝혀라. 그러자 오닉시아가 갑자기 인간의 탈을 벗고 용으로 쫙 변신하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는 아직 준비가, 아 미안해요. 그건 아니었죠. 그러면서 오닉시아가 용으로 변신해서 도망갑니다. 그걸 또 쫓아가가지고 레이드하는 게 오리지널 시절의 오닉시아 레이드 스토리였죠. 정말 여기까지가 토 나오는 스토리였어요. 에드윈 밴클리프는 사실 정의의 수호자였던 거죠. 시대의 희생자. 오닉시아에 대한 스토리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닉시아는 하스스톤 상에서는 이제 소환물을 부르는 그런 카드가 되었지만 사실 WOW 스토리 상에서는 정신지배 전문가. 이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닉시아가 출동하면서 상대 하수인 하나를 꼬셔온다. 뭐 그게 너무 OP면은 상대의 뭐 공격력 4 이하의 하수인, 잠깐만, 교회 누나잖아. 비슷하네요. 교회 누나도 누군가의 정신을 조종하는 거고 오닉시아도 그런 식으로 했으니까 예. 아무튼 그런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드윈 밴클리프는 시대의 희생자, 뭐 그런 느낌. 자, 오닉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